인기 없는 미용실 직원은 어떤 꿈을 이루었을까? 난 최고가 될 거야. 여기서 알바를 시작해야지. 그래, 이 강아지를 새롭게 바꾸어 보자. 파란 강아지부터 만들어야지. 이제 유니콘이다. 색은 완성. 이제 머리를 해줘야지. 주문받아요. 두더지 주문받아요. I am owner 하하하.
흐흠, 요즘 수익이 얼마나 되지?
와, 영원?
당장 일을 잘하는 사람에게 보너스를 줘야겠어. 사람이 없네.
오.
저기.